그 말을 들은 스콜피오는 정체를 드러냅니다. 그의 정체는 세이란이었습니다. 불타는 성에서 코난은 빠르게 이동하며 혼란스럽게 만들었고 세이란은 인기척에 당황하며 총을 쏴버립니다. 숨은 코난이 죽은 영상 작가인 사가와의 목소리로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그동안 세이란 당신의 중국 이름인 푸스칠란을 다시 배치하면 라스푸친이 된다는 것을 눈치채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세이란은 자신이 죽인 사가와의 목소리가 들리자 당황합니다. 또 빠르게 이동한 코난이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로마노프 왕조의 재물은 모두 라스푸친의 것이었다고 생각한 당신은 조상을 대신해서 재물을 다시 손에 넣으려고 했다고 말합니다. 코난은 다시 목소리를 죽은 이누이로 바꿔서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세이란 당신이 집요하게 오른쪽 눈만 노리는 것도 참살 당한 조상의 원한을 풀기 위한 거라고 말합니다. 세이란은 죽은 이누이의 목소리에 놀라게 되고 그때 뒤에서 난 발소리에 뒤돌아본 순간 그곳에는 코난이 서 있었습니다.